자, 네 번째 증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증명이 세례도 복음을 알려준다는 거예요. 세례도 믿음으로 구원받는 걸 알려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 받으셨죠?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세례 받으면 문답하는데 세례 문답할 때 이것을 행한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 본 적 있어요? 당신 지금까지 정직하게 살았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거 봤어요? 세례 문답할 때? 그거 물어보면 아무도 세례 못 받을 거예요. <laughs> 뭐 믿으십니까? 당신 죄인이라는 걸 믿습니까? 예수님밖에 구원의 길이 없다는 걸 믿습니까? 뭐 성삼위 하나님 믿습니까? 앞으로는 그러면 신앙생활 잘하기로 결심합니까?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세례가 구원의 확증, 구원받은 사람의 확증의 표인데 우리가 세례 받을 때 뭐하냐? 오직 믿음만 따지지 않느냐? 언제 뭐 율법 행했느냐고 행위 업적을 따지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신앙생활하는 세례가 복음이 증거라는 걸 우리들에게 알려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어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 그러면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옷이 시시한 겁니까? 최고급입니까? 최고급이죠. 그리스도라는 옷이 최고급인데 그게 부족해서 거기다가 딴 옷을 또 입으면 바보죠. 그리스도라고 하는 최고로 명예롭고 뭐랄까요, 영광스럽고 고귀한 옷을 다 입었는데 거기다가 이것 좀 어째 좀 부족해 보이네 그러고는 거기다가 재킷을 하나 더 입어요? 아니면 뭐라 그러지? 뭐 조끼 같은 거 이런 하나 더 입어요? 그 바보잖아요. 그리스도로 옷 입으면 그냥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 안에 뭐 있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리스도로 옷을 딱 입어버리면 모든 것이 다 커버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걸 가르치는 겁니다. 세례의 원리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고, 일단 세례 받았으면은 그리스도로 옷 입는 세례, 형식만이 아니라 진짜 믿음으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 세례를 받았으면은 그 이상 뭐가 필요하냐는 거예요. 그 이상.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세례로 받은 구원이 얼마나 완전한 것인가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고귀한 데서부터 그거를 뭐랄까 더 고귀하게 만들겠다고 다른 걸 덧붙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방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끝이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 후에 다시 나는 유대인이 돼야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뭐 하려고 유대인이 됩니까? 유대인이 된다고 더 훌륭해집니까? 그런 바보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의 얘기는. 자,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율법을 지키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율법을 지키는 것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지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율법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바울이 또 계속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가 율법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도 바울은 굉장히 여러 가지 비유로 설명하는데 율법을 여기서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후견인과 같다 그래요. 율법은 우리의 후견인과 같다. 우리가 아직도 그리스도를 은혜를 모르고 제대로 구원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걸 모를 때는 율법이 후견인으로 우리를 도와줘야 우리가 뭔가 할 수 있었는데, 일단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면 후견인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미성년자 아무것도 못할 때는 후견인이 도와주지만 그 사람이 독자적인 권위라 그럴까, 자격을 소유하고 얻고 나면은 후견인은 간섭할 수 없잖아요. 율법은 그런 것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에게 얽매이지 않는 겁니다. 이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율법을 지킵니다. 그러나 율법에 얽매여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감사 속에 자원해서 너무 좋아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그 율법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겁니다. 종교 의식 같은 거, 절기 같은 거, 그런 거를 지키는 것이 얽매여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감사절을 지킵니다. 그런데 그것이 감사절을 지키지 않으면은 벌 받거나 감사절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 못 받을까 봐 얽매여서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참된 신앙생활의 모습이. 그래서 여러분, 그 율법주의라고 하는 거는요, 이런 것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율법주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네가 하는 신앙생활은 미신적이야. 그럼 싫어하죠. 너는 우상숭배적인 신앙생활하면 그거 싫어하죠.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것이 우상숭배, 미신 이런 거거든요. 근데 율법주의와 우상숭배와 미신은 거의 같은 겁니다. 어떻게 같은지 한번 보세요. 제가 지금 예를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다 보니까 새벽기도를 그냥 편의상 예를 그냥 드는 겁니다. 새벽기도 나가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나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새벽기도에 나가면서 내가 새벽기도에 한 번도 안 빠지고 나가면은 하나님이 항상 나를 지켜주시고 과속해도 절대 티켓도 안 끊고 과속해도 사고도 안 나고 그럴 것이다 하고 믿으면은 이 새벽기도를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것이 아니라 새벽기도를, 그러니까 내가 새벽기도한 행위를 믿는 거죠. 그러면 새벽기도한 행위를 믿으면은 나는 이건 나의 행위를 믿기 때문에 율법주의예요. 내 업적을 믿기 때문에. 동시에 새벽기도라고 하는 종교 의식을 의지하잖아요. 거기만 가면 잘 되니까. 그러면 그 의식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그 의식을 믿는 거예요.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새벽기도에만 나가면은 무조건 나가면은 잘 된다. 여러분, 그 젊으신 분들은 그런 얘기 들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전에 어른들은 그런 말을 참 많이 했습니다. 다리 떨면 복 나간다. 그러면 다리 떨면 복 나갈 때 다리 떠는 사람의 마음을 봅니까?
마음도 안 보고 믿음도 안 보고 아무것도 안 봐요. 그냥 다리를 떨면 복이 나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미신이에요, 미신. 그 미신의 특징이 뭐냐면은 어떤 행동을 하면 자동적으로 사건이 터져요. 예를 들면 북쪽을 보고 자면 복이 들어와요, 그냥. 이건 사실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미신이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새벽 기도가 미신, 새벽 기도에 나가면 그냥 복이 들어오는 거예요. 새벽 기도에서 믿음으로 했던 뭐 상관없어요. 그냥 가면은 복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이건 미신이잖아요. 새벽 기도라는 행동이 미신이죠. 우상이죠. 율법주의죠. 이게 다 똑같은 마음가짐에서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주의가 얼마나 잘못된 신앙이라는 걸 우리가 <clears throat> 인지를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율법주의에 나타나는 무서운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율법주의는 차별을 일으킵니다. 잘 보십시오. 율법주의자들은 뭘 보는 겁니까? 그 사람의 마음을 보는 겁니까? 그 사람의 한 외형을 보는 겁니까? 외형을 보죠. 외형을 보면은 다 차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형만 보면은 사람이 차별하게 돼요. 그래서 율법주의자들은 차별하게 돼요. 진짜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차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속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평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차별을 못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율법주의자들이 자기는 교만해지죠. 뭐 했다고 교만해지죠. 그러고는 동시에 안 한 사람들을 비하하죠. 이게 다 율법주의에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그 올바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차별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진짜 예수님의 은혜를 믿을 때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